블로그 기자단에서 그 이번에 드림센터 취재를 한다고 그래가지고요. 네, 그래 왔어요.
네, 나오셨습니다.
그 드림센터의 운영 계획 같은 거를 말씀해 주시면은.
계획은 지금 드림센터가 생긴 지 한 이 년 됐는데요.
예.
그동안은 뭐 별로 이용객이 많지 않았고, 그런데 작년 시월 달부터는 한 다섯 배 정도의 인원이 늘어났습니다. 그리고 호응도 참 좋더라고요. 접근성이 좋고 또 간단한 측정으로 인해서 체지방, 근력량 이런 걸 다 금방 한눈에 알아볼 수 있게끔 또 그게 용지가 나옵니다. 그럼 거기에 대해서 이제 설명까지 다 드리니까 아, 설명을 참 좋다 이렇게 말씀을 많이 하시고,
찾으시는 시민들께서는 뭐 반응들이 좀 어떻습니까? 요즘?
모르시는 분이 참 많았어요.
아, 모르시는.
이거 어, 이, 생긴 지 얼마 됐어요? 하시는 분이 많은데 일 년 반 됐다. 제가 왔을 때 일 년 반 됐을 때인데 일 년 반 됐다 이렇게 하면 깜짝 놀라시더라고요. 아, 내가 매일 오는데 이걸 못 봤다 이러시는데, 그전에는 이게 모를 수밖에 없는 게 이 썬팅도 안 돼 있었고 이게 드림센터라는 그게 없, 없더라고요. 제가 와서 처음 한 것이 이 창문을 다 썬팅한 것밖에 없었습니다. 근데 백이십 명에서 오백육십이 명으로 늘어나게 된 것도 썬팅 하나 하고 문 열어놓고 조금 이제 뭐 홍보 아닌 홍보를 바깥에 가서 제가 이제 지나가신 분한테도 아, 여기 이런 데 있으니까 측정하고 가세요 했던 것이 지금은 그렇게 제가 안 해도 한 칠백 명 정도의 인원이 옵니다.
한 달에 칠백 명이요?
네, 한 달에, 예.
전에는 하루 평균 아니면 한 달 평균 몇 분이나 오셨어요?
하루에 뭐 한 일곱에서 열 명 정도 미만이었고, 한 달에 한 백삼십 명 이렇게 왔더라고요.
아, 그 정도.
제가 처음에 왔을 땐 정말 저도 봐도 썰렁했는데, 아, 어떻게 할까 막막했는데 제가 나름대로 그냥 썬팅하고 좀 밝게, 분위기 밝게 하고 지나가는 분한테도 홍보를 좀 하고, 제가 손님 없을 때 나가서 이런 곳이 있으니까 측정 한번 해보세요 했던 게 효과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지금은 제가 안 해도 제 측정하러 오신 분들이 한 달에 한 백오십 명 정도, 네, 나온 적이 있습니다.
재측정으로. 네, 그리고 요게 좋은 점이 있는지 설명을 좀 부탁드립니다.
네, 좋은 점은 이게 인바디라는 거는 곳곳이 있더라고요. 그러니까는 보건소에 가도 있고, 뭐 어디 체력장애 같은 데 가면 있는데, 여기는 거기가 비교가 됐, 보건소는 예약을 하셔야 되고, 저희는 예약 없이 바로 하실 수가 있고, 저희는 또 이 체력 담당하시는 분이 이거 설명을 해줘요. 그게 장점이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울산시에서 진짜 좋은 일 하시네 이런 말을 참 많이 듣습니다.
그럼 이게 시민들이 여기를 들리셔갖고 일상적으로 자기 건강관리를 편하게 하실 수 있는 이런 장점이 있다 이거네요.
네. 네, 장점 있고 제가 봤을 때는 이제 백 세 시대잖아요.
예.
그 시장님의 취지도 백 세까지 살되 건강한 모습으로 살아야 되잖아요.
네.
그러니까는 내가 병을 미리미리 발견하면 예방하면 그게 건강한 상태 되는데 내가 모르고 있다가 진짜 몸이 안 좋아서 병원 갔을 때는 이미 늦었을 때도 있습니다. 내 혈압 체크하시고 내가 체지방이 얼만큼 쌓였나 이런 걸 이제 측정해 보시고 또 아, 혈압이 내가 높은지 몰랐는데 여기 가서 재보고 병원에 가니까 진짜 혈압 높다 하더라. 안 그렇습니다. 큰일 날 뻔했어요 하시는 분들 계셔요.
시장님 말씀하셨는데, 시장님이 뭐, 시민들 건강 관련해서 아니 관심이 좀 많으신가요?
네, 시민, 네, 시장님이 건강이 이게 좀 관심이 많으세요. 그래서 저를 딱 임명할 때도 동문회 가서 이 운동하러 오신 분 여기 좀 그렇게 많지는 않았지만 그분들 건강을 체크해서 건강하게 백 세 시대에 살아도 오래 또 건강한 모습으로 살 수 있도록 좀 홍보하고 체크해드리고 또 성장하는 아이들도 어떻게 하면 음, 걔들이 체크도 하고 요새 공부만 하다 보니까 근력이 없어요. 뭐 키만 이제 의외로 큰데 약하더라고요. 그런 것도 한 번씩 기회 있으면 해줘라 이렇게 말씀하시고 시장님이 관심이 많으십니다.
예.
그래서 지금 시장님은 요거를 국내만 할 것이 아니라 동구, 중구 점차적으로 해서 그분들한테 혜택을 줬으면 좋겠다.
아, 시장님이 시민들 건강에 신경을 많이 쓰고 계시네요.
네, 왜냐하면 이게 의료비를 나가는 돈이 정, 우리 정부에서 많습니다.
네.
지원해 주는 게 많은데 그것도 줄이고 또 시민이 살되 건강한 모습으로 살아야지 불편한 모습으로 병원에 의존해 사시는 거는 아니다. 그래서 뭐 시장님부터도 운동을 많이 하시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런 취지로 이거는 꼭 필요한 거다. 그래서 남구 사람한테 혜택 줄 게 아니라 뭐 중구, 동구 점차적으로 이걸 확대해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말씀, 이 운영 관련해서 하실 말씀 있으면 한번 한마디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지금 현재 있는 거 가지고는 약간 기부가 좀 부족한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재능 기부를 받아서 청력 귀에 대해서 좀 일주일에 한 번씩 수요일마다 앞에서 하고 있는데요. 보니까 의외로 귀에 나쁘신 분이 참 많아요. 학생들도 그렇고 이제 핸드폰 뭐 많이 보고 그래서 그런지 귀가 청력이 안 좋으신 분이 많아서 여기다가만 청력 쪽으로 하나 더 기부를 좀 해서 할까 지금 계획하고 준비 중인데.
네, 시민의 건강 증진을 위해 과학적인 방법으로 체력 측정을 하고 맞춤 운동 상담을 통해 체계적이고 지속적으로 건강을 관리해주는 곳입니다. 성별과 나이, 키, 몸무게를 통해 체지방, 근육량, 내장 지방 레벨 알아볼 수 있고 간단한 체력 측정을 통해 이용자의 근력이 본인 나이의 평균에 속하는지 알아볼 수 있는 곳입니다.
여기는 대체 어떤 분들이 이용을 할 수 있습니까?
울산 시민이면 누구나 다 이용하실 수 있고요. 대공원에 오시는 타 도시 분들도 원하시면 해드리고 있습니다.